아직 겨울인가 싶었는데 문득 눈을 떠보니 어느새 봄입니다. 우리가 무심했을 뿐 봄은 우리 곁에 벌써 와 있고 겨울을 잘 버틴 꽃 나무들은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웁니다. 해마다 반복되는 익숙한 계절 변화이지만 언제나 새로운 봄 이 계절에 31번째 창석회 회원전을 합니다. 올해는 유난히도 국내외적으로 어려운 일이 많았고 회원들의 힘든 개인사가 많았으나 어려움을 견디고 전시에 참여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석강 선생님, 회원들이 한결같은 마음을 모아 건강을 기원하며 회원 여러분의 열정 또한 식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원로 선생님들, 가족, 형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창석회는 채색화 그룹입니다. 한국 유일한 채색화가 하는 한국화 모임입니다. 작품들은 순수하고 편안하며 열성적으로 작품을 하셨습니다. 작품은 여러 번 바람으로써 그림의 무게와 규정적인 느낌과 화려함을 줍니다. 창석회 회원 여러분 바쁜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해줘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또한 이 전람회를 위해서 수고하신 최신자 회장님, 허은아 총무님, 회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국 전업미술가협회 수석 부이사장이시며 전국 청소년미술협회 이사장이신 장부남 선생님 오셨습니다. 종로미협 회장이신 배현 선생님, 전 미술협회장이며 영등포 미협회장이신 강광희 선생님, 전업작가의 고문이신 정을구 선생님, 박병준 선생님, 전의철 선생님, 하나로 미술관 관장이신 정성태 선생님, 소녀대 회장이신 윤평상 선생님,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계시는 아트코리아 방송대표 김헌정 선생님, 백동 정한현 선생님, 신맥회 회장이시며 전업작가의 고문이신 양태석 선생님, 신동건 선생님, 죄송합니다. 전업작가의 자문이십니다. 미역 고문이신 이석구 선생님, 전 전업작가의 이사장이셨던 신재남 선생님, 현재 한국화협회 회장이신 정영남 선생님, 한국화가이신 곽주철 선생님, 전업작가의 부이사장이신 이창조 선생님, 구상회 회장이신 박창수 선생님, 전업작가 강원지 회장이신 박의현 선생님, 미협 부이사장이신 임미자 선생님, 제주작가이신 우당 이창래 선생님, 섬진강 포럼 대표이신 최영신 선생님, 옥농 김성식 선생님.
웃음이 있어야 부드럽고 좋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말 창석회 전시에 31살 먹는데 이렇게 작은 처음 봤습니다. 우리 석당 선생님 정말로 큰 박수로 선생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환영합시다. 저는 그림이야 뭐 한 50여 년을 그렸습니다만은 이 시대에 알맞는 그야말로 칼라 시대에 칼라로 그린 그림 때를 만난 겁니다. 사실 지금 이 수묵화 시대가 이제 가고 그야말로 칼라 시대가 왔다 그러는데 제가 지난 10년이 전시를 봤습니다만은 굉장히 그림이 좋아졌습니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불교를 신자가 아닌데 청도에 운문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거기 가면은 천정에 배가 하나 있어요. 그 배 이름을 반야용선이라고 합니다. 그 반야용선은 이 사바세계에서 그 배를 타고는 극락정토로 가는 배입니다. 근데 그 배 속에 사람들이 다 타고 있는데 거기 타려면은 마음씨가 이뻐야 되고 또 그 다음에 하나 더 조건을 부르자면 우리 창석회 마침 그림을 잘 그려야 탈 수 있어요. 근데 그 배 밑에에 줄이 하나 달려있고 그쪽에 어떤 보살 한 사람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요. 그건 뭔냐 하면 자식 돌보다가 막 시간이 늦어가지고 늦게 왔는데 배는 떠나갔고 급하니까 밧줄 내려달라 해서 밧줄 매달려서 건너갑니다. 그래서 이걸 보살 이름을 악착보살이라고 그래요. 보살인데 우리 창석회의 새로운 또 요 다음에 반야용선에는 우리 우이천 선생님이 선장이 되시고, 그리고 창석회 모든 회원들이 다 타서 악착보살 없이 다 타고 극락정토로 가시기를 바라는 뜻에서 우리 창석회 영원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디 그림 그리는 사람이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지금 나라는 어수선하고 그림도 안 팔린다고 하지만 저는 제자를 한 5명밖에 없지만 그 제자한테 얘기를 하기를, 야, 나를 모델로 삼아라. 나를.
봐라. 저 꼭대기에서 내가 우리 마누라 밥 해주고 먹고 지하에 내려와서 그림 그리고 10시 반, 아니야, 10시에 탁 올라가서 10시에 나오는 드라마 보고 11시 10분에 끝나잖아요. 드라마, 그치? 그러면 10시 그 끝나는 시간 딱 맞춰서 우리 집사람 보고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냐? 이 세상에서 우리 둘이 제일 행복하다. 왜냐? 우리는 대통령궁 옆에 살지 않냐? 내가 경복궁 옆에 살거든. 얼마나 행복하냐? 시골에서 나한테 시집 와가지고. 그리고 돈 빌리러 가지 않지 않냐? 그 행복하지. 그 말을 매일 해도 듣기 싫지 않나 봐.